안녕하세요. 광활한 평야와 황금어장이 있어 자원이 풍부하고 인심 좋은 영광의 마스코트 영희.
저는 광희입니다.
영광군 불갑면 금계리 유봉마을에서 태어난 수은 강항은 조선 중기의 학자이자 의병장이었습니다.
그는 정유재란 때 왜군의 포로가 돼 일본으로 건너가 적의 동태를 보고하는 글을 띄우는 한편 성리학을 전파하기도 했습니다.
영광-수은 강항.
조선 선조 시절 영광 출신인 강항은 병과로 급제한 뒤 정유재란이 일어나자 남원에서 군량 보급에 힘쓰다 고향 영광으로 돌아가 의병을 모집해 싸웁니다.
모두들 떨쳐 일어서 나라를 구합시다!
그 뒤 왜군의 포로가 된 강항은 오사카로 압송됩니다. 그는 그곳에서 지리와 군사시설을 비롯한 적의 동태를 비밀리에 파악하지요.
내 비록 적의 포로가 되었으나 이곳의 동태를 알려 외적으로부터 나라를 지키는 데 보탬이 되리라.
그는 적의 동태가 적힌 글들을 인편으로 고국에 보고하였으니 그 글을 모아 엮은 책이 간양록입니다.
오, 왜군의 군사시설과 장수들의 인물 됨됨이까지 소상히 적혀 있으니 과연 강항은 충신이 아닐 수 없구나.
강항은 이후 교토로 이송되지만 계속 적정을 살펴 밀송하는 한편 승려였던 후지하라 세이카 등과 교류하며 유학을 전파하지요.
불교에서는 중생구제를 중시하는데 유학에서는 무엇을 추구하는지요? 인륜지 도덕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내세보다는 현실 세계에서의 질서와 도덕을 통해 세상을 계도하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고 여기고 있지요. 오, 그거 참 흥미롭군요.
그 후 후지하라는 강항의 학식과 인품에 영향을 받아 성리학에 대한 경서를 읽게 되고 승려를 그만둔 뒤 유학자가 돼 일본 주자학의 선구자가 됩니다. 1600년 포로 생활에서 풀려나 귀국한 강항에게는 대구 교수, 순천 교수 등의 벼슬이 주어졌으나 그는 이를 마다하고 고향인 영광에서 묻혀 후학을 가르치며 여생을 보냈습니다.
강항은 일본 성리학의 원조가 되었으며 많은 유학자들을 배출시켜 그를 추모하는 비석이 세워졌을 정도입니다.
지금도 일본의 내각 문고에 당시의 필사본과 강항이 서문과 발문을 쓴 서책이 보관되어 오고 있는데 그 종류와 수가 방대합니다.
강항은 그림에도 뛰어나 인물화와 송화에 특기가 있었으며 저서로는 수운집, 간양록, 운제록, 검거록, 강감회요, 좌시정화, 문선찬주 등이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안녕!